할렐루야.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이 시간에도 풍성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삶에 풍성한 열매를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더욱 기쁘고 즐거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들 되시기 바랍니다. 시편 72편 16절에서 말씀하기를 산 꼭대기의 땅에도 곡식이 풍성하고 그것의 열매가 레바논 같이 흔들리며 성에 있는 자가 땅의 풀같이 왕성하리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산 꼭대기의 땅, 실은 그러한 곳은 척박해서 곡식이 잘 안 맺히는 그러한 곳인데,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그곳에도 풍성한 곡식이 열릴 것이다 라고, 레바논의 그러한 수목들처럼 잘 자라서 환경 물결을 이룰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십니다. 성에 있는 자가 땅의 풀같이 왕성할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은 인구의 숫자가 번성할 것이다, 자손들이 번성하여 땅에 충만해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데, 그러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우리 가정, 우리 자녀 손에, 우리 교회에 풍성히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면 모든 것이 가능합니다. 그 은혜를 더욱 소망하며 더욱 힘써 수고할 수 있는, 붙잡을 수 있는, 그래서 우리 모두가 사랑과 은혜가 충만할 수 있는 귀한 삶이 다들 되시기 바랍니다. 로버트 풀검이라는 사람이 쓴 제 장례식에 놀러 오실래요? 라는 책이 있습니다. 제 장례식에 놀러 오실래요? 어떤 사람은 이러한 제목을 듣고 이것은 너무나 흥미롭지 않느냐, 어떻게 장례식에 놀러 오라 할 수가 있겠느냐, 마치 잔치집에 초청하는 그러한 모습이다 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이 책에서는 우리 인간이 출생하면서부터 죽음에 이르기까지 살아가는 모든 모습 속에서 계속적으로 축제가 이루어진다라고, 그러한 축제를 함께 즐기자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인데, 태어나는 생일부터 시작해서 입학식이나 졸업식, 결혼식이나 동창회, 여러 가지 많은 즐거운 그러한 축제의 시간이 있을 것이다. 그런데 장례식도 똑같이 축제의 시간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솔직히 어떻게 죽음이 축제가 될 수 있을까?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이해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죽음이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다 라고 하는 것, 천국에서의 새 생활이 시작이 되는 것이고, 그것에서 신부된 우리가 예수님과의 혼인잔치가 이루어지는 그러한 날이 되기 때문에 죽음도 장례식도 축제로 우리는 즐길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할 수 있길 바랍니다. 이 책에서는 한 사람의 예화를 소개하고 있는데 마샤 카터라고 하는 할머니의 장례식입니다. 이 할머니는 세상에서도 명랑하고 아름답게 즐겁게 살았던 분이시고 삶의 마지막인 죽음도 가장 아름답게 장식하고 세상을 떠났다라고 책에서 소개하죠. 그분의 유서를 소개하는데 장례식에 오는 모든 사람들이 절대로 상복을 입지 않고 화사한 옷을 입으라라고 부탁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날에 슬픈 이야기나 슬픈 노래를 부르지 말고 밝은 노래, 기쁨의 그러한 축제를 벌일 수 있도록 웃음 가득한 장례식이 될 수 있도록 부탁을 했다라는 것이죠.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것은 우리의 삶에 많은 희노애락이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슬픈 일이 무엇일까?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지만 아마도 장례식이 가장 슬픈 일이 아닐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축제로 즐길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다른 이야기이지만 KBS ETV에서 최근에 방송된 개소리라고 하는 드라마가 있었습니다. 혹시 보신 분이 있나요? 이순재, 김용건, 임채무 등 여러 연예인들이 나오는 시트콤 형식의 드라마입니다. 내용 중에 10회차 내용 중에 메인 스토리가 아니고 서브 스토리로 백원만이라는 분이 나오는데, 이분이 자신의 장래를, 부고 소식을 친구들에게 전하는 그러한 이야기가 나오지요. 그런데 실상은 죽은 것이 아니라 내가 죽으면 못 보니까 미리 장례식을 치른다 하면서 사람들을 불러 모으고 깜짝 놀래키는 그러한 이야기도 소개되어집니다. 자신의 장례식 때는 가족들끼리 조용히 치르지만 그래도 마지막 날이 될 그날에 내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들 함께 모아서 기쁨을 나누고 싶어 한다라는 그러한 내용이죠. 무엇을 말씀드리고자 하느냐면 오늘 말씀의 제목이 한 알의 밀입니다. 한 알의 밀이 되어 자신이 죽어질 때에, 실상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셨죠. 그러할 때에 많은 열매가 맺혀진다라고 말씀합니다. 11월 달 마지막 말씀으로 한 알의 밀이 되어 죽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그 죽음이 불행이나 슬픔이 아니라 오히려 열매가 맺어지는 기쁨과 감사의 삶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 그것을 기대하며 기꺼이 십자가 지는 우리의 삶이 되자라는 내용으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하나님은 한 알의 밀알이 되어 우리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시면서 우리 또한 그렇게 죽어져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야만 풍성한 열매를 맺을 것이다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죽어져야 될 그 자리가 어디인지, 그리고 우리가 맺어야 될 열매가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살펴보면서 11월 마지막 주일입니다. 열매 맺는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들 되시기 바랍니다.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자 하는데, 첫 번째로는 우리를 위해 밀알이 되어 죽으심으로 열매된 우리가 영생을 얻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한 알의 밀이 되어 죽으신 예수님, 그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열매가 된 우리가 은혜를 누리고 있음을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24절에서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의 배경을 보면 앞에 20절, 21절에서 명절에 예배하러 올라온 사람 중에 헬라인 몇 명이 있는데, 그들이 갈릴리 벳새다 사람 빌립에게 가서 청하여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가 예수를 뵈옵고자 하나이다 라고. 헬라인들이 몇 명이 찾아와서 예수님을 만나고 싶다라고 이야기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제일 먼저 빌립을 찾아갔고, 빌립은 안드레에게 이야기하고, 안드레와 빌립이 예수님께 가서 여쭈었다라고 22절에서 소개하죠. 그 다음에 바로 23절에서 뜬금없이 예수님이 말씀하는 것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라고 하면서 이 한 알의 밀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신다라는 것입니다. 헬라인들이 찾아와서 예수님을 만나고자 하는데, 예수님은 이 빌립과 안드레에게 대답하기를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다, 한 알의 밀이 돼서 죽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헬라인들이 찾아와서 하는 이야기와는 전혀 다른 이야기, 어떻게 보면 동문서답 같은 그러한 모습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전혀 상관없는 다른 이야기를 하신다라고 하면 사도 요한이 굳이 헬라인들이 찾아왔다라는 그 이야기를 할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그들이 원하는 것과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이 연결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왜 예수님을 만나고자 하는지 분명한 목적이 기록되어 있지는 않지만 그 앞에서 소개하고 있는 내용과 연결을 지어보면 그들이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다라는 것이죠. 그 소문이 무엇이냐? 죽음에서 다시 살아난 나사로의 이야기입니다. 이 표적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들어오시는 예수님을 맞이하게 되어지는데, 그때 어떠한 사람은 자신의 옷을, 어떠한 사람은 종려나무 가지를 꺾어서 길에 펴면서 호산나 찬송하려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면서 예수님을 맞이하는 그러한 소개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헬라인의 이야기를 하면서 그들이 예수님을 만나고자 한다라는 것이죠. 무슨 말이냐? 이 헬라인들이 예수님에 대한 소문, 곧 죽은 자를 다시 살리셨다라고 하는 것, 많은 사람들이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그 사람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칭하는 그 내용을 사람들이 듣고 예수님을 만나고자 했다라는 것입니다. 시작점이 그저 헬라인들이 와서 예수님을 만나고자 하는 그것이 시작점이 아니라 그 앞에 나사로를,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신 그 이야기에서 시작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렇게 나사로가 다시 살아난 것, 이것이 진정한 부활이 아니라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어야만, 예수님이 죽으셔야만 그 이후로 다시 살아나는 자가 부활에 참여하는 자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아직은 내가 죽지 않았지만 이제 때가 되었다라고, 그렇게 내가 죽을 때에 열매로서 너희들이 영생을 얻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한 밀알이 되어지는 것, 그렇게 밀알로서 죽어지는 것, 우리는 이것을 먼저 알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제가 촌놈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 시골에서 살다가 초등학교 4학년 때 광주로 전학 왔습니다. 시골에 살 때는 말 그대로 완전한 농촌이고 어촌이었습니다. 섬이었는데 농사도 짓고 바다에서 김도 뜯는 그러한 가정이었죠.
농사를 지을 때에 옛날에 아주 어렸을 때는 타작기나 탈곡기가 없었던 그러한 시기도 있었습니다. 전통 방식으로 고무통에다가 나락을 두들겨 패면서 타작을 했던 그러한 기억도 있고, 콩알을 얻기 위해서 도리깨질했던 그러한 기억도 있습니다. 그러한 시기에 벼 농사를 시작하려면 제일 먼저 뭘 했었느냐 하면 볍씨에 싹을 틔우는 일부터 시작을 한 것이죠. 인터넷에 보니까 먼저 소독을 하고 15도 정도 되는 곳에 일주일 동안 놓아놔야지 볍씨에 싹이 튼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제가 기억을 더듬어 보니까 겨울에서 봄으로 넘어갈 때에 15도씨 되는 그러한 장소가 어디 있었겠는가? 당시에는 비닐하우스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부모님은 내가 자는 방 한가운데에다가 이것을 놓아둔 것입니다. 그런데 농약도 쳐놓은 그러한 것을 일주일 동안 방 안에 놔두었기 때문에 어린 나이의 기억이지만 쌀을 살리려고 내가 죽겠다 <laughs> 이란 생각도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싹을 틔어야만 뿌릴 수 있고 그곳에서 쌀이 이제 생산되기 시작한다라는 것이죠. 쌀 한 톨이 싹이 4개가, 이삭이 4개가 나기도 하고 3개가 나기도 하는데 그 싹 하나가 많게는 160개의 쌀톨을 만들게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하면 쌀알 하나가 죽어지면 500개에서 600개의 쌀알을 얻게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그 씨앗이, 처음 씨앗이 죽지 않고 그냥 그대로 있다가 없어져 버리면 그 500개, 600개의 열매를 얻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죽어져야만 생명의 싹이 터서 그렇게 500개, 600개의 열매를 얻게 되어진다라고 예수님이 그렇게 한 알의 밀로 온전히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가 구원을 얻고 열매로서 맺어졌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저 호산나 외치며 감사와 찬송을 부르며 그렇게 왕으로 오시는 예수님을 반겨 맞이하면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셔야만 했다라는 것이고, 우리 또한 그 십자가의 길로 인도하신다, 이끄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밀알이 죽어져야 한다. 그 의미가 무엇인지 다시 한번 살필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를 위해 하늘 보좌의 모든 영광을 포기하시고 그렇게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가 구원을 얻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천국 백성이 되어졌습니다. 그냥 믿으면 끝, 믿기만 하면 다 된 것이야 가 아니라 한 알의 밀로 죽으신 예수님 때문에 그 죽으심을, 그 십자가를 생각치 않고 그냥 믿기만 하면 이라고 말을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에요. 예수님의 사랑과 희생을 우리는 더욱 기억해야 하겠고 감사하며 찬송할 수 있는 삶, 그 예수님께서 우리로 따라오라 말씀하시는데 즐거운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예수님을 따라갈 수 있는 삶, 그 십자가 위에 우리 또한 죽어질 수 있는 삶, 그래서 열매 맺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들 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입니다. 우리 또한 이 세상에서 예수님처럼 자기 생명을 미워하여 열매 맺는 삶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에서 예수님처럼 자기의 생명을 미워할 수 있어야 한다. 오늘 보면 25절에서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미워하다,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 이 미워하다라는 뜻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어야 하고, 그 말씀대로 나를, 내 스스로를 미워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미워하다 헬라어가 미세오라는 단어인데, 단어의 뜻은 싫어하다, 혐오하다, 배척하다라는 뜻이 있기 때문에 조금 부정적으로 여겨질 수 있을 것입니다. 내 자신을 싫어하다, 내 자신을 혐오하다, 배척하다, 좀 이해가 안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단어는 상대적인 표현입니다. 다른 무엇과 비교할 때에 그것보다 덜 사랑한다라는 뜻이 미세오라는 것이에요. 그러면 그 상대가 무엇이냐? 비교하는 상대가 무엇이냐? 바로 예수님이다 라는 것이죠. 예수님보다 자기 생명을 덜 사랑하는 것, 이것이 미세오, 미워한다라는 뜻입니다. 누가복음 14장 26절 27절에서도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인간적인 기준에서, 세상적인 기준에서 어떻게 부모와 형제를, 처자를 그렇게 미워할 수 있겠습니까? 혐오할 수 있겠습니까? 그 뜻이 아니라 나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내 자신을 덜 사랑하는 그러한 모습으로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4장 20절에서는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인간적인 세상적인 기준에서 미워하는 것, 이것이 아니라 덜 사랑하는 것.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 그렇게 예수님보다 나를 덜 사랑하는, 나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더욱 예수님을 사랑할 수 있길 바랍니다. 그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더욱 사랑할 수 있길 바랍니다. 나의 욕심이나 나의 기대나 나의 소망이나 나의 어떠한 것을 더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한 나의 어떠한 것을 덜 사랑하고 나에게 주신 직분과 사명을, 나에게 주신 은사와 달란트를, 나에게 맡겨주신 그 일들을 더 사랑할 수 있는, 그렇게 사랑함으로 내 것을 죽일 수 있는 그러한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나의 조그만한 시간이나 나의 조그만한 물질, 조그만한 열심이면 된다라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을 다 내려놓을 수 있는, 그 모든 것을 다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나의 모든 시간, 나의 모든 물질, 나의 모든 이 땅에서의 삶을 온전히 드릴 수 있는 것, 이것이 미워하는 것이고 한 알의 밀처럼 죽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러한 삶을 요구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야만 온전한 열매가 30배, 60배, 100배의 열매가, 아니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500배, 600배의 결실이 맺어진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그저 내가 할 수 있는 어느 정도의 수고를 통해 나는 이만큼 했으니 나에게 복 주십시오 라고 하는 것은 너무나 게으르고 교만한 일이다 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9장 23절 24절에서도 말씀합니다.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라고 분명히 말씀하죠. 자기를 부인해야만, 자기를 부인한다라는 것은 자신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을 믿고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하며 그 원하시는 뜻대로 행하겠다라는 것이 자기 부인이다라고 말을 합니다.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끝까지 자기를 부인하고 나에게 주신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 그럴 때에 예수님이 죽어지신 그 십자가에 내 자신도 있어야 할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렇게 해야만 구원을 얻게 된다라고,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라고 오늘 말씀에서 이야기합니다. 그 길을 우리가 함께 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함께 십자가를 향해 나아갈 수 있는 그곳에 우리가 함께 못 박힐 수 있는, 우리가 죽어짐으로 누군가가 위로받고 힘을 얻을 수 있도록, 누군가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영생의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이를 위해 기꺼이 내 생명을 드리기로 결단하는, 헌신하는 우리 모두가 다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결론입니다. 예수님을 섬기면 예수님과 함께 우리가 죽어져야 하겠고, 그러한 우리를 더욱 존귀 여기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길 바랍니다. 예수님을 섬기는 우리가 되어야 하겠고, 그 섬김을 통해 존귀 여김을 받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하겠다. 오늘 본문 26절에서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섬겨야 한다. 예수님을 섬기려고 한다면 예수님이 있는 곳에 우리도 있어야 한다. 그렇게 예수님을 섬기면 우리를 귀히 여겨주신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예수님이 있는 곳이 어디인가 우리는 살필 수 있어야 합니다. 먼저는 예수님께서 나아가신 그 십자가로 우리는 나아갈 수 있어야 되겠죠. 그 십자가 앞에서 예수를 인정하는 삶, 예수님을 부인하는 삶이 아니라 예수님을 인정하며 기꺼이 내 생명을 그 십자가에 못 박는 그러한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이 교회의 주인이다 라고 말씀하는데, 주인 되신 예수님이 지금 교회 이 자리에 계신다라고 한다면 우리 또한 이 자리에서 주신 직분과 사명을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때로는 서운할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실망할 수도 있습니다. 교회가 온전히 서지 못하고 교회가 시끄럽고 내 기대에 차지 못할 때에 불평할 수도 있고 떠나고 싶은 그러한 마음도 분명 들 수 있습니다. 사람이라면 그럴 수밖에 없죠. 하지만 예수님은 그곳에 계신다라는 것, 예수님은 이곳에 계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인정할 수 있어야 되고, 그렇게 예수님과 함께 이 자리를 우리는 지켜낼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실망스럽고 아무리 서운한 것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온전히 예수님을 따라 우리 지산교회를 온전히 세워갈 수 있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또한 예수님이 땅끝까지 나아가야 한다, 내가 그곳으로 가고자 한다 라고 한다면 우리는 십자가 지고 그렇게 땅끝까지 나아갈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가는 곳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수 있어야 되고, 그곳에 하나님을 찬송하는 예배의 소리, 기도의 소리가 가득 찰 수 있도록 이 땅에 푸르고 푸른 그리스도의 계절이 오게 하기 위해 더욱 십자가 지는 그러한 삶, 순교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할 때에 마지막 날에는 예수님이 계신 그 하늘 보좌 옆 우편에 우리도 함께 거하게 될 것입니다. 그 예수님의 즐거움에 우리가 참여하게 될 것이고 하늘의 영광과 권세를 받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 시작점이 십자가를 향해 나아가는 삶이다. 그 걸음을 우리가 함께 나아갈 수 있는, 온전히 죽어질 수 있는, 하나의 밀알로 죽어지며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들 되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하나 준비했는데 아마도 아시는 분들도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짐 엘리엇이라고 하는 선교사님의 이야기인데, 옛날에 인디오의 창날이라고 하는 영화로 소개되었던 것입니다. 이들은 정말로 천하보다 귀한 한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그렇게 힘써 수고하였지만 결국은 그들에게 인정받지 못하고 그렇게 죽게 되어졌습니다. 이야기는 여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2년 후에 이 선교사님의 가족, 와이프와 또 형제들이 그곳으로 다시 찾아가게 되어지고 복음을 다시 전하게 되어집니다. 그때 이 선교사님을 죽였던 사람들이 회개하고 복음을 받아들이고 나중에는 와오라니 교회의 지도자가 되어졌다라는 이야기가 있죠. 한 알의 밀알이 되어 죽어질 때에 그때에 많은 열매를 맺게 될 것이다 라고.
양화진 선교사 묘역에 가면 그렇게 이름 없이 이 땅에 찾아와 죽었던 많은 선교사님들이 있습니다. 우리도 이처럼 한 알의 밀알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의 있는 장소가 가정이라고 한다면 그곳에서 한 알의 밀이 되어 자신을 부인하며 가정을 섬길 수 있는, 여러분 있는 곳이 직장이라고 한다면, 여러분이 있는 곳이 세상 한가운데라고 한다면 그곳에서 기꺼이 한 알의 밀이 되어 자신을 포기하고 헌신할 수 있는, 여러분이 계신 곳이 교회라고 한다면 이곳에서 한 알의 밀알이 되어 즐거이 희생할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로 영광 돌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들 되시기 바랍니다.